여행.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는 것과도 같죠. 오늘 저의 여정이 환상의 선 보홀로 향합니다. 에메랄드 빛의 바다가 있는 보홀은 저에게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만들어주겠죠. 나의 행복했던 보홀의 이야기. 지금 시작합니다. 이런 색깔이 좋어요지지 환영해주고. 아, 진네어 색깔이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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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이네이네용도비싸 어 진짜 우와 되게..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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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 이래요 비행기 공포증 생길 것 같아 너무 흥분됐어 오늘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마어마 약간 온전면허 시험장 같지 않아요? 한이발이네. 한국 거잖아. Welcome to b u s 아, 거는 우리 신청하셨던 거. 아, 그러면. 전이랑 유심 안에 있고요. 그러면 달러를. 네. 아, 지갑에 돈인데 지 여기서. 나중에 주셔도 돼요. <laughs> 괜찮아. 아니 빠르고 정확하게. 보통한 가요 여기는 오래 딱 하나밖에 없는 신형 카니발. 네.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. 네, 맞아요. 뭐. 드라이버도 되게 자부심 갖고 이렇게까오골 물가가 어때요? 생각보다 비싸. 사지 않고요. 대신에 싼건 이제 과일. 과일. 과일은 필리핀 어느 다른 지역보다 조금 더싼 편이에요. 어, 어 진짜요? 관광지비에서. 어. 여기다 여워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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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여워 귀여워. 귀여니 귀여워. 귀여워. 귀다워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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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네. 아 네. 저희 담배 빼지 네, 담배 피지 않아요. Eh, 아 h a v e g t you can do charge. It means all your order can d o 진저 아이스티. 아. 토아토스있 음. 시켄들 레몬 맛. 죠요센티니 아 오전? 근데 쌍화탕 느낌 있어. 생강이.

이제 벌어볼까? 가자네 와 시원하다 방 뚜따 한 번만 해주세요 방 뚜따 뚜따? 아. 가시지어 뭐야? 해남 리조트 이거 장식한 거야 와 보시죠 이거야 바다가 이렇게. 야 진짜. 야이 바로 앞, 진짜 바로 앞에가 바다야. 저기도 지금 이미 투어 하고 계시고 바로 여기가 이제 해플 수영장이죠. <laughs> 미쳤죠. <웃음> 어, 진짜 조커 조마? 아 어. 회전목마 같은 거 타고 하늘 날아가지고 펼쳐져가지고 굉장히 엄청나.

드라마 보면 그렇게 하던데. 저희는 이제 알로나 비치를 보고 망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갈 겁니다. 할망고? 할망고, 할망고. 이거... 이거 꽉 찼다. 야 이거 맛있겠다 아니다. 여기 왔으니까 이거 먹어. 근데 이게 라지랑. 땀이 그냥 한다. 맛먹고보는거같다 많이 아, 이거 내가 먹고 싶어. 음! 맛있다, 너. 그냥. 맛있는데? 벨라피다. 근데 이거 먹으면 살 너무 많이 찌는 거아니야 우리 내일부터 촬영해야 되는데? 전 남겼어요 우리는 스이나하게 형만, 형만 안 남겨 국물은 남길 거야요 국물 남겨 왜? 이거 덩이 이거는 진짜 다 이거는 과일이랑 그거는 그리고 이거는 가 과자? 배들 사진 찍는 날 사고로 어깨도 이렇게 보인다. 재미있는. 는 짜자잔. 이게 실제로 보면 아주 더 이뻐요. 여기는 바위 이런 게 있고 배들 그다음에 여기 물놀이 하는 사람들. 이건 냄새 안 나네, 그러게? 어. 왜 현실 말을 안 들어요? 자꾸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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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 안맡아리 그렇게 사는거니까요 진짜? 아, 맛있는 거 사야지 어, 맛없는 거 사면 어떡해요. 향만 맡아봐요. 완전 다르다니까요. 아, 그러네. 난 모르겠다. 아니, 난 이제 냄새를 맡다 보니까 다 그게 그거 같아. 근데 보이별마다 330? 330. 봐봐. 망고 망고 yeah. 야, n g to s a